자, 그러면 이제 귀신은 아까 아, 장신은, 자, 잠깐요. 여기가 지분이라 그랬고 여기가 장신이라고 합니다. 지분, 장신, 이런 명칭을 완전히 머릿속에 외워야 돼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십이 귀신을 뽑는 것. 그러니까 장신은 여기 월지를 가지고 어, 월장을 세워서 시에서 지분으로 이렇게 해서 어, 까지 도착해서 장신을 세운 것이고, 그 다음에 요 일간을 가지고 일간을 가지고 장신은 월지, 그 다음에 귀신은 십이 귀신은 일간, 일간을 가지고 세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세우느냐? 자, <clears throat> 갑무경 충미 그랬어요. 갑무경 충미, 갑무경 충미. 어, 낮 시간, 태양이 있는 시간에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고, 어, 밤에는 그 미에서 시계 역방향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자, 이건 뭘 얘기하냐면 십이 귀신을 어, 어, 세울 때 갑무경 충미 을기 자신, 을기 자신이에요. 을과 기는 일간이 을이나 기인 경우에는 지금 낮이니까 요 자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자에서 출발하는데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기, 사, 이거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 기사, 주하, 구청, 후, 음, 현, 상, 백, 공 이렇게 외워요. 저는 이렇게 외웠습니다. 자, 귀라는 거는 기인, 사는 등사, 주는 주자, 합은 육합, 구는 구진, 청은 청룡, 후는 천우, 음은 태음, 현은 현무, 상은 태상, 백은 백호, 공은 천공이에요.
자, 그러면 이 순서를 왜 이와 같이 돼 있냐? 이건 이 책에 있는 그대로입니다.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자의 자리에서 기사주합 구청, 자, 후음현 상백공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요 을기, 을기일 날에는 자에서 또는 낮이니까 자에서 출발하고 밤이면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죠. 근데 지금 낮이니까 여기서 출발한 거예요. 자에서 출발해서. 근데 여기 신이 지분이잖아요. 여기까지 도착하는 거예요. 신의 지분까지, 신지까지. 그러면 여기서 귀, 어, 귀인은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 귀인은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 자, 여기 보세요. 후음현상, 후음현상, 태상이란 얘기예요. 태상. 태상. 그래서 미가 되는 거죠. 미. 그래서 미가 되는 거예요. 태상. 자, 귀는 축, 등사는 사. 다시 한번 적어 드릴게요. 주작은 오, 육합은 묘, 구지는 진, 청룡은 인, 후는 해, 천우, 태음은 유, 현무는 자, 태상은 미, 백호는 신, 천궁은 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구지는 진, 진, 청룡,
자, 여기까지 이제 어, 귀인의 자리까지 지분, 장신, 귀신, 귀신의 자리까지 지금 세 개 세웠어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인원인 그 제일 위에 간을 세우려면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 자, 여기 을묘일이란 말이에요. 을묘일. 그러니까 을묘일이니까 자에서부터 출발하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을경금 하는, 을경금이면 극한은 병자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 무슨 얘기를 해도 이해가 안 갈 거예요. 이거 기초 공부를 한 사람은 이해를 하지만 사주를 세우는데 시간 표출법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이 오자원도를 하는 거예요. 을경금이니까 병자, 정축, 무인, 기묘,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계미, 갑신, 의류, 병술, 정해. 그래서 이렇게 사가가 세워진 거죠. 사가가. 자, 그러면 이 옆에 월장은, 해 월장은 등명이에요. 등명. 미는 태상. 자, 이렇게 지금 사가가 세워졌어요. 사가가. 자, 이렇게 해서 사가가 세워졌습니다. 사가가. 자, 그 다음에, 어, 보면은, 극하는 자가 없으면 왕으로 판단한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자, 이십오 쪽에 지금, 어, 보면은, 극하는 자가 없으면 왕으로 판단한다. 왕상휴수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왕, 상, 휴, 수, 사. 이건 뭔 얘기냐면, 이 사가가, 이 여기서 제일 왕한 녀석이 누, 뭐 어떤 녀석이냐 라는 거를 따져보는 거예요. 왕상휴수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어떤 기륭을 따져 들어갈 때라든지 또는, 어, 기타 여러 가지를, 어, 볼 때, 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극하는 걸 먼저 보면 금극목, 토국수, 목국토, 극, 극 이렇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목국토, 토국수, 금극목 이렇게 돼 있죠. 지금 보면 자, 요거는 신금이고 요거는 해수고 미토고 갑목이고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목국토, 토국수, 그 다음에 금극목. 그러면 여기서 그걸 안 받는 자가 어떤 것이냐? 바로 이 신금이 그걸 안 받고 있는 거죠. 이게 지금 그걸 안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제일, 어, 현재 왕한 거예요. 그리고 상이라는 것은 이 왕한 게 생해주는 것, 요게 이제 상이 되는 거죠. 왕상은 쓸 수 있는 녀석이고, 휴수사는 다 못 쓰는 녀석들이에요. 힘이 없고.
그래서 이제 하나씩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어, 자, 뜻풀이. 과를 취하여 세운 이후에 간신장방, 간신장방 사위를 보고 왕효를 찾는다. 왕효는 극을 받지 아니한 것이다. 간혹 왕효가 용효로 사용되기도 한다. 여기서 용효라는 것은 요 둘 중에 하나로 실질적으로 어, 선택되는 거예요. 이 둘 중에 한 녀석, 어, 월장이나 귀신 둘 중에 하나가 사실은 용으로 사용되는데, 어, <clears throat> 요, 어, 여기서는 지금 이게 지금 가장 왕하죠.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금, 자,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씁니다. 금양, 양금이에요. 양, 수, 수인데 음수예요. 음수. 요거는 토인데 음토, 음토고, 요거는 양인데 목인데 양, 양목이에요. 양목, 양목. <clears throat> 지금 보면 양이 두 개고 음이 두 개예요. 양 두 개, 음 두 개. 자, 이런 경우에는 용효가 이 월장, 장신이 용효가 되는 겁니다. 자, 이 뒤에 내용에 들어가면 또 그런 것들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어, 무조건 육임신과금구결 이 책을 반드시 어, 사도록 하세요. 그 인터넷으로 사셔도 되고, 어, 저한테 문의를 하면 택비 포함해서 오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그 책을 많이 찍어 놨는데 책을, <clears throat> 책이 조금뿐이 안 나갔어요. 아직 선전이 안 돼서. 이 책을 사서 그 공부를 하시면, 그리고 어, 가능한 범위 내에서 어, 다 알려줄 참입니다. 그리고 이 책 한 권이, 이 책 한 권을 마스터하면 어, 중급 어, 정도 어, 계급을 붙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책 말고 고수, 고수들이 예, 사용하는 거는 책은 그 작업을 해놓긴 했지만 책으로는 낼 생각은 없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 책이, 이 금구결 책은 오랜 세월 구결로 그리고 비밀스럽게 내려왔어요. 그리고 사용하는 사람들은 아주 드물고, 어, 근데 시대가 변하고 많이 변천됐기 때문에 어, 이제 조금 조금씩 밝혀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제가 사용한 결과 아주 그 적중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냥 가만히 앉아서 다 알게 돼요. 대략, 아, 예를 들어서, 어, 뭐, 내일, 어디, 그, 산에 간다. 그럼 여기서 방향으로 이렇게 따져서, 어, 지분을 삼아 가지고 가면 특별한 일이 있겠는가. 그럼 바로 이렇게 세워서, 손가락으로 짚어서 바로 세워서, 어, 그 흉하게 나오면 안 가고, 어, 괜찮다. 뭐, 특별한 뭐, 문제는 없겠네. 그러면 출발해서 갔다 오는 것이죠. 한 번도 틀려본 바가 없습니다. 그, 어, 중요한 것은 이 금구결을 사용하는, 하려면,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잘 써먹으려면 기도 생활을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것. 그래서 자기 영혼을 밝히고 자기 스스로, 어, 아주 마음도 흔쾌하고 아주 고요하게 만드는, 만든다면 아주 잘 쓰게 될 것이고, 번잡한 사람, 고민이 많고 막 쓸데없이 그, 그런 사람들은 차라리 그냥 재미로 공부를 하면 모를까 써먹기 어렵습니다. 어, 반드시 그 점 참고하시고, 어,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